좋아 좋아. 그런 얘기도 그게 뭐라고요? 감사합니다. 아, 요즘 뭐 닭갈비랑은 좀 뭐 드셨어요? 맛있는 거 많이 팔더만요. 네, 닭갈비랑 뭐 막국수랑 좀 드셨어요? 저도 예전에 제 기억에 네? 내려오라고요? 싫어요. 일단 민호 형 보고 내려오라고 그래요. 저 안 내려갈 거예요. <laughs> 아니, 또 내려가면은 또 안전요원분들이 또 고생하시고 또 다치실까봐. 왜냐면 또 제가 오면서 그 유튜브로 실시간 중계하는 걸 또 봤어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움직이시는 모습을. 근데 또 안전 이거 정리하시는 그 선생님께서 굉장히 그 노력을 하시는데 제가 또 내려가서 혹시라도 또 여러분들이 또 다치시고 그러면 그분들이 고생하신 게 다 무용지물이 될까봐, 예, 헛수고가 되실까봐. 예? 글로 가라고? 제가 그럼 이따가 차로 갈 때 글로 한번 쓱 한번 갈게요. 그냥 가까이. 가까이 가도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가까이 가면 그냥 뭐 모공밖에 더 보여요, 제가. 네. 네. 모공도 이뻐요. 감사합니다. 피부과 다니시나 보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내려가기가 조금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. 네, 왜냐하면 또 가끔가다 무대 아래에서 이렇게 악수하는 것도 어떤 분들은, 저는 이제 악수만 하려고 그러는데 가끔가다 제가 너무 약간 이뻐 보이셨나 봐요. 막 집에 데려가려고 막 이렇게 끄집어 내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악수도 함부로 못 해드리겠어요, 무대 아래도. 오늘 단상이 그래도 어, 높네, 그래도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그 점, 여러분들의 그 안전을 위해서 제가 못 내려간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. 저도 내려가서 여러분들 가까이 막 악수하고 이렇게 막, 어? 교류하고 싶죠. 왜냐면 인기도 좀 맛보고 싶고, 왜냐면은 군대에서 육백사십 일 동안 있었는데 얼마나 여러분들의 박수와 이 함성과 이게 그리웠겠습니까? 네. 센스쟁이, 여러분들 센스쟁이. 감사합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제가 내려가지 못하는 점 미리 좀 말씀을, 양해를 좀 드립니다. 네.